계시록 설교는 많이 안 들어보셨죠? 아멘. 계시록 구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
목, 목소리가 마이크가 하울링이 너무 심해.
찾으셨습니까? 계시록 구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
울린단 말이야.
아멘. 같이 공독하겠습니다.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들으니 하나님의, 하나님 앞 금단 네 뿔에서 한 음성이 나서 어, 나팔 가진 여섯째 천사가 말하기를 큰 강 유브라데에 결박한 네 천사가 놓아주라 하매 네 천사가 놓였으니 그들은 그 년, 월, 시에 이르러 사람 삼분의 일을 죽이기로 예비한 자들이더라. 마병대의 수는 이만만이니 내가 그들의 수를 들었노라. 아멘. 아멘 하세요. 아멘. 아멘. 그 저 요즘 저 우크라이나 사태 때문에 우크라이나 사태 때문에 경제가 너무 어렵죠. 원자재 값이 다 올라가고, 예? 원자재 값이 올라가다 보니까는 다 올랐잖아요. 그러니까 서민들이 너무 힘들잖아요, 지금. 어, 한 말로는 지금 제이의 아이엠에프가 온대요. 그래서 이제 소련에서 핵위협을 하잖아요. 핵위협. 그 뉴스 많이 안 보셔요? 뉴스를 들으셔야 돼요. 뉴스를. 뉴스에 보면 푸틴이 핵위협을 엄청 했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래서 일, 일간에서는 핵전쟁이 일어나는 게 아니냐라는 소리까지도 했었어요. 그런데 성경에 우리가 보자면 전쟁은 하나님께 속했죠. 아멘? 성경에 보면 수천 년 전에 써놓은 성경에 보면은 지금 제가 읽은 말처럼 유브라데스 강가에서 전쟁이 그게 핵전쟁이에요. 아까 인류의 삼분의 일을 죽이기로 작정됐다 그랬잖아요. 그때 이제 자유진영하고 공산진영하고 전쟁이 일어나는데 그때가 바로 핵전쟁입니다. 지금 어, 러시아 쪽에서는 핵전쟁이 없어요. 없고 중동 유브라데스, 유브라데스 강가에서의 전쟁이 일어난다고요. 계시록을 보면은 우리가 계시록을 어렵게 생각하시는데 처음에 일곱 교회에 대해서 나와요. 아시죠? 첫 번째 교회, 일곱 교회 아셔요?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피아, 라오디아 일곱 교회에 대해서 나와요. 그 다음에 계시록을 쉽게 아시라고, 쉽게 읽으시라고 제가 아웃라인을 말씀드리고, 두 번째 뭐에 대해서 나와요?
인치는 역사가 나와. 그것도 일곱 번. 일곱 번 인치는 역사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뭐가 나오죠? 그 다음에 일곱 나팔 부는 소리. 하나님의 나팔 소리 천지진동할, 아시죠? 하나님의 나팔 소리. 이게 이제 여섯 번째 나팔 불 때 아까 읽었던 내용 계시록 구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 그 다음에 일곱 대접의 재앙에 대해서 나와요. 그 다음에가 천년왕국에서 나와요. 그 다음에가 영원천국 무궁천국에서 나와요. 우리가 남은 죽는 것은 정한이 그 후에 심판이 있다고 그랬죠? 딱 두 길밖에 없어요. 생명록에 기록된 자는 어디로 가요? 영원천국, 무궁천국. 생명록에 기록되지 아니한 자는 어디로 가요? 영원한 불못에 가요. 계시록 구 장 십구 절, 계시록 구 장, 아니, 계시록 십구 장 칠 절 팔 절 한번 볼게요. 한번 찾아보세요. 계시록 구 장 칠 절 팔 절. 아멘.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여 그의, 그에게 영광을 돌려, 돌리세. 어린 양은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그 아내가 예비하였으니 그에게 허락하신 빛나고 깨끗한 새 마포를 입게 하였으니 즉 이 새 마포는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다. 아멘. 성도들의 옳은 행실, 세마포 옷을 준비했는데 세마포 옷을 준비하지 못하면은 영원 천국에 못 들어간다는 소리예요. 세마포 옷은 옳은 행실이래요. 옳은 행실은 뭐예요? 옳은 행실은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시는 거는 하나님께 꾸이는 것이니 하나님이 그 선행을 갚아주시리라 그랬단 말이에요. 그것도 선한 행실이지만 진짜 선한 행, 영적인 것을 봐야 돼요. 하나님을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그래서 하나님을 일을 하고 세마포 옷을 준비하고, 예? 그러면은 영원천국 무궁천국이 생명록에 내 이름이 기록돼서 우리가 갈 곳이 어디예요? 결국에는 영원천국 무궁천국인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계시록도 어, 지금 때가 가까워서 쉽게 쉽게 읽어야 돼요. 쉽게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일곱 교회에 대해서, 일곱 인치는 역사, 일곱 나팔 부는 역사, 일곱 대접의 재앙, 천년왕국에 대해서, 영원천국 무궁천국에 대해서 읽다 보면은요, 이게 주님이 성령이 가리, 성령이 임하면 너희를 가르칠 것이요 내가 말한 모든 것을 기억나게 하리라 그랬죠. 아멘. 아멘.
계시록도 읽다 보면은 성령이 가르쳐줘서 재미가 있어요. 깨달아져요. 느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어, 지금 음, 아, 제가 여기를 준비를 많이 해왔는데 시간 관계상 제가 간단히 말씀을 드릴게요. 하나님의 나팔 소리가 첫 번째 나팔부터 두 번째 나팔 소리, 세 번째 나팔 소리, 네 번째까지는 어, 현상적인 거고, 다섯 번째 나팔부터 시간이 딱 정해져 있어요. 뭐라고 돼 있냐면은 다섯째 나팔은 천이백육십 일이라고 나오고요. 다섯 번째부터 여섯 번째까지, 여섯 번째 나팔부터 일곱 번째 나팔까지는 마흔두 달로 나와요. 어, 그래서 칠 년 대환난이라고 그러거든요. 칠 년. 칠 년 대환난. 칠 년 대환난 이후에 천년왕국이 있고, 천년왕국이 있은 이후에 백보좌 심판이 있는 거예요. 백보좌 심판이 있고, 그 다음에 영원천국, 무궁천국으로 가는데, 내 이름이 생명록에 기록된 자들만이 영원천국, 무궁천국으로 들어갈 수 있다는 거죠. 아멘? 그러면 내가 오늘 죽어도 나는 천국에 무조건 갑니다. 아멘? 손 들어보세요. 아멘! 아멘. 저 믿음이 있어야 돼요. 내가 오늘 죽어도 나는 천국에 갑니다. 뭐로요? 뭐로 가는 거야, 내가? 은혜로 가는 거야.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그 믿음을 가지셔야 돼요. 오늘 내가 당장 죽어도 나는 천국에 갑니다. 손 들어보세요 다시. 아멘. 다시 들어요. 이거 안 돼요. 이거 이런 믿음으로는 천국 못 가요. 은혜로 가는 거예요. 은혜로. 칭의에 나를 의롭다 불러주셨단 말이에요. 누가요? 주님이. 한 번 더 묻겠습니다. 오늘 죽어도 난 천국에 갑니다. 손 들어보세요. 아멘. 아멘. 무조건 천국에 간다고 생각, 믿어야 돼요. 은혜로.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그가 찔림은 우리 허물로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 죄악으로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안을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누구 때문에 그렇게 죽으신 거예요? 나의 죄를 대신해. 그걸 믿기만 하면 돼요. 입으로 시인만 하면 되는 거예요. 아멘? 그런데 우리는 준비할 게 새 마포 옷인데, 새 마포 옷은 하나님 보내신 자를 믿는 거란 말이에요. 이게 키포인트예요. 키포인트. 믿음. 이 믿음을 가지고 나는 오늘 죽어도 천국에 갑니다. 이 믿음을 가지셔야 되는 거야. 그거를 전하는 게 전도고 그거를 전하는 게 선교란 말이에요. 아멘? 아멘. 음, 음, 제가 준비한 게 많이 있었는데, 아, 시, 또 어쨌든 시간도 지켜야 되고, 제가 다음번에는 좀 더 제가 키포인트를 적어서 시간이 없었어요. 요즘 솔직히. 에, 그래서 요거로, 어, 간단히 영원 천국에 대해서, 예? 불못에 대해서 제가 간단히 말씀드렸는데요. 어, 그 믿음, 나는 지금 죽어도 예수의 보혈의 피로 의지해서 나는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 그 한 가지만 아셔도, 어, 오늘 승리하신 거라고 믿습니다. 그거를 누구? 내 형제, 내 친족, 내 이웃에게 전하는 게 전도고 선교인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영원 천국, 무궁 천국을 증거했습니다. 내 형제, 내 가족, 내 친족, 내 이웃에게 아버지 그 예수의 보혈을 은혜로 인하여 거저받은 그 예수의 은혜를 아버지 그런 말미암아 목욕한 자에게는 발밟게 쓰실 것이 없다 말씀하신 그 은혜를 전할 수 있는 그 믿음을 저희들에게 전하여 임하게 허락하심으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모든 이가 구원에 이르게 원하시는 것이 아버지의 뜻인 줄 아오니 아버지 모든 이가 구원에 이를 수 있도록 아버지 우리들의 아버지 도구로서 주시옵기만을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